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여러분, 오늘 제가 강냉이를 만나기로 했거든요. 근데 강냉이를 놀릴 굉장히 신박한 아이디어가 좀 생각이 나가지고요, 제 여동생 정대세도 섭외를 했습니다. <laughs> 냉이랑 대세는 처음 보거든요. 오늘 둘이 약간 어떤 그런 비슷한 느낌이 살짝 있기 때문에 약간 그런 것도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찍을 컨텐츠는요, 예은이가 썸남이 생겼다고 저한테 이제 자랑을 할 건데, 그 썸남이 바로 강냉이의 아련아련했던 그 어떤 그런 추억들의 그 남자 영진이라면 강냉이의 반응이 어떨지 <laughs> 기대가 됩니다. <laughs> 자, 여러분, 그럼 강냉이 놀리러 가시죠. <laughs> 삐약삐약. 뭐하냐고. 너 깡패 부른다. 너 1,000만 원 갚았어 안 갚았어?
미친놈아.
왜 1,000만 원 왜 안 갚어? 전화 왔어 깡패한테. 빡빡이 깡패한테 전화 와가지고 1,000만 원 왜 안...
맞아, 그러면.
네 번호 물어봐서 내가 알려줬어.
왜 알려줘, 번호를. 미친놈아.
아니, 돈 갚으라고 1,000만 원.
야, 근데 진짜 무섭게 생겼어. <laughs> 근데 진짜 무서웠어.
그러니까 사실은 울진 않아. 그냥 왜 그러세요? 하고 걱정을 하지. 눈물을 질질 짜면서. 이거는 거의 뭐 사랑 아니면.
아, 개소리 하지 마, 진짜.
아니야?
무서워서 온 거야.
근데 나는 받아줄 수가 없어.
아, 나도 받아줄 생각이 없어. 들이댈 생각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내 X가 너무.
아, 근데 예은 씨 왜 안 와?
이게 누구야?
그거 정대세. 아니. 김태리.
아, 정대세?
김태리.
이른다?
김태리!
정대세라며!
내가 언제? 그거 정대세.
실제로 본 적은 없잖아. 예은이가 김태리 닮았어, 정대세 닮았어? 나는 정대세 닮았다고 정확하게.
나는 영상 딱 보자마자 김태리인 줄 알았어.
정대세 조금은 닮았지.
아니,
아, 그러니까 저 김태리 닮았 조금 이제 조금. 아, 그러니까 많이 말고 맞지?
조금.
<laughs> 일러야지.
몰라. 진짜 조금. 김태리가 99.9, 정대세 0.1, 첨가 정도.
그러니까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 여기 앉아.
너무 예쁘신데?
어?
너무 예쁘신데? 아니, 진짜 김태리랑 똑같이 생겼어.
너무 예뻐요. 아, 왜 그래요?
야, 정대세, 야, 왜 이러? 정대세 닮았다고 그랬어. 아, <laughs> 네가 정대세 닮았다고.
쳐. 언제 그랬어, 미친놈아. 그거 정대세.
오늘 니네 처음 봤잖아. 어때? 서로 소감을 한마디씩 해줘.
진짜 너무 예뻐. 너무 귀여우시고.
남자들은 보통 이렇게 소개시켜주잖아? 그러면은 아, 안녕하세요, 예은이 친구.
네.
아, 그래? 나이가 그럼 비슷 똑같.
아, 예.
아, 친구 할까요? 뭐 앉아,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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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예. 아, 예.
끝이거든? 뭐. 야, 머리 스타일이 되게 멋있고 귀엽고 이러지 않거든. 잠깐만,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 친구 둘이 존나 닮았다. 오, 아니, 약간 똑같이 생겼네?
근데 너 나랑 닮았잖아.
어? 너 나랑 닮았잖아.
뭐야?
잠깐만, 우리 세쌍둥이! 야, 근데 이 니네 공통점이 있어. 너 대가리 잘 안 감잖아.
나 감아.
얘도 잘 안 감거든?
나 잘 깎고 오빠.
잘
꺼져. 이제 못 맞겠어. 나한테 요즘 튀김 냄새나. 아, 도대체 뭐 분식집에서 알바하는 거야 뭐야? 아니 새우튀김 냄새가 계속 나면 어쩌자는 거야 나보고.
아니 진짜.
아 씨발 뭐야? 어?
아 진짜 까맣어. 이거 진짜 베이비 파우더.
까먹었어, 까먹었어. 까먹었지?
팔팔 라이트?
아, 진짜 미친놈아!
말보로 레드? 뭐 <laughs> 옛날 거? 삐약삐약. 너 요즘 좀 옷맵시가 장난이 아닌데?
아, 오빠 몸매야 원래 좋았고.
아니 옷맵시가 장난이 아닌데 무슨 몸매가 좋아? 어?
아니, 나 요즘 썸남 생겼잖아, 오빠.
잘 되고 있어?
진짜?
잘 되고 있어? 오, 드디어 모태솔로 탈출하는 거야?
닥쳐! 씨, 모태솔로 아니라고.
<laughs>
어떤 사람이야? 어때 어때?
되게 좀 sweet하고 좀 잘해주고.
어. 아 진짜?
눈깔이 약간 행복해 보이네. 야, 가뜩이나 눈깔이 올라갔는데 지금 눈깔이 일자가 됐어.
아, 닥쳐! 저 오빠 때문에 자꾸 눈치 끄느라 그러잖아, 사람들이 댓글에서.
뭐 올라가. 눈 크구만 동그랗고 김태리랑 똑같이 생겼구만.
봐봐.
미안하다 얘야. 어? 아, 얘. 아, 헷갈려.
왜 헷갈려?
아, 헷갈려. 아, 때리는 느낌이나 이런 게 너무 비슷해. 타격감이. 때려봐.
아, 미친놈아! 아, 아무튼 내 썸남 얘기 아무도 안 들어줘.
아니 듣고 있었어.
꽃 좋아한다 그러니까 막 데이트하고 나서 맨날 막 꽃 한 송이씩 막 사다 주고.
응. 진짜? 오 sweet해.
<laughs> 심지어 막 꽃말까지 막 생각해가지고 오늘 제 기분에 따라가지고 이렇게 꽃 하나씩 막 바꿔주고.
겁나 sweet해. 왜 여기까지?
그리고 여자들 약간 그 한 달에 한 번씩 되게 당 땡길 때 있잖아요, 언니.
응.
그때마다 케이크 막 사다 주고 막 그러거든요. 조각 케이크로.
아 진짜?
치즈케이크 제가 진짜 좋아해가지고.
어.
근데 오빠도 또 치즈케이크를 좋아한대요. 그래서 치즈케이크 막 사다 주고 이러거든요.
아, 아 진짜?
내가
아니, 너 그림도 선물 받지 않았어?
그래?
어, 그림 잘 그려가지고 나한테 그때 카톡으로 보내줬잖아. 이거 받았다고.
내가 이거까지 잘 안 할라 했는데.
그때 그래가지고 너 저기 그림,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오빠가 그림을 되게 잘 그려요. 그래서 이제 제 초상화 같은 거를 그려가지고 딱 선물해 주는데 솔직히 이거 아무나 못 해주잖아요, 언니.
아, 근데 눈가리가 왜 이렇게,
뭐?
텐션이 다운됐는데.
왜 그래? 부러워서 그래?
어 부러워서.
아, 그래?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오빠가 방배동을 살았는데 이제 안양으로 이사 왔더라고요.
아 진짜?
그래서 약간 아, 이게 진짜 데스티니구나. <laughs>
데스티니가 죽음 아니야?
운명.
아, 운명.
그럼 키는 몇이래?
키 170 한 5, 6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그 정도?
시끄러워.
아, 나 많이 놀랬어. 방금 많이 얼음소리 컸어.
그럼 혹시 몸무게는?
몸무게요?
잠깐만, 야, 몸무게를 왜 물어봐?
그냥 궁금해서.
아이, 뭐 몸무게를 물어봐. 네가 그때 사진 한번 보여줬잖아.
아, 그치. 아, 오빠
어.
나 사진 한번 보자.
봤구나, 사실. 봤구나, 봤구나.
야, 뭘 사진을 봐. 너 꼬실라고?
아니 예은이랑 잘 돼가는 남자가 있다니까 궁금해서 그냥 보달라고 한 거지.
됐어, 뭘 사진을 봐. 맞다, 너 저기 놀러 가기로 했다며.
어, 남이섬, 남이섬.
어디로?
어.
남이섬?
남이섬 가요, 언니.
아 진짜?
남이섬. 1박 2일로 갔다 오려고.
그럼 혹시 번지점프 하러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어? 어떻게 알아요? 어, 맞아요.
아 진짜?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알아요, 언니?
아 보통 남이섬 하면 그거 하니까.
어.
혹시 커플 반지?
정말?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왜? 부러워? 가서 가위로 끊어 그럼. 돈 좀 말고 가위로 잘라.
목소리는 어때, 그러면?
야, 너 왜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
진짜 그냥 궁금해서 순수하게.
왜?
혹시 목소리 살짝 저음이야?
약간 어, 맞아요.
아, 진짜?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맨날 자기 전에 진짜 잘 자요 이런 거 해주는데 약간 있어 그런 게 오빠.
야, 좋겠네. 어?
행복하지.
진짜 행복해 보인다.
얼굴이 폈지 약간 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한 정대세 같아.
아, 닥쳐!
삐약삐약.
그럼 혼자 사시나?
어, 맞아요.
궁금한 게 많네.
아, 진짜 누구랑 같이 살 수도 있고 그냥 궁금하잖아.
아, 그래?
그럼 혹시 동물 키우나?
어, 맞아요. 오빠 동물 키우거든요.
아, 진짜?
네. 어머, 언니 되게 잘한다.
그 혹시 그럼 고슴도치 키워?
어? 언니 어떻게 알았어요?
아, 진짜?
응.
아, 화장실 갔다 올게.
야, 봤어? 얼굴 봤어? 약간 진짜 설마? 설마?
너 솔직히 잘했지?
잘했어, 안재모. 아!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존나 야인시대. 아, 김도권한테 존나 맞았다.
아, 좀 그만하라고 진짜!
알았어, 알았어. 내가 봤을 때 눈치챘어.
그치? 내 생각에도.
고슴도치에서 딱 눈치챘어.
어.
아까 남이섬 얘기하잖아.
어, 그러니까.
원래 갔었거든.
알아서 슬슬 나오는데. 알아서.
뭐 똥 싸왔어?
난 똥 안 싼다고 얘기했지.
아, 맞다.
나는 꽃 놓고 온다고.
아, 맞다. 아, 그럼 네 꽃의 꽃말이 뭐야?
나눔.
나눔? 아, 변기의 나눔.
나눔.
얘는 똥꼬가 없대. 거기 꽃이 있대. 아, 진짜 그랬어 나한테.
나는 꽃이야.
똥꼬가 없대. 그래서 야, 그럼 그 자리에 너무 텅 비어 있지 않아? 뭐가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꽃이 한 송이가 있대. 그래서 그 꽃말이 뭐냐고.
나눔!
아니, 근데 내가 좀 생각을 해봤거든. 원래 보통 이렇게 여자한테 잘해주고 다정다감한 사람들이 좋잖아. 근데 확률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좀 바람둥이일 확률이 좀 크거든. 그래서 내 어?
야, 그런 사람 아니야.
언니 그거 어떻게 알아요?
아니지. <laughs> 보통 안 그러잖아.
네가 어떻게 알아 그걸?
아, 보통 안 그러니까. 나는 어쩐지 그런 확신이 들어.
네가 뭔데 확신이 들어?
이현이를 아끼는 언니로서.
뭘 아껴, 오늘 처음 봤는데.
뭘 또 아껴! 아, 근데 아닐 거야. 아, 뭐야. 그럴 거라고. 근데 혹시 이름, 아니다?
아, 이름? 이름 뭐지?
영진.
영진?
응.
무슨 영진이지?
김영진.
김영진? 어, 김영진.
응, 김영진.
왜?
이름이 김영진이야? 방배동 살았었고, 고슴도치 키우고.
어, 맞아요. 지금은, 그 너무 sweet해서.
왜? 아는 사람이야?
아니?
왜 물어봐 자꾸?
왜 어떤 사람 만나나 궁금해서.
아, 진짜?
어, 오빠.
어? 전화 온다.
아, 진짜? 다 왔어? 어, 알았어. 내려갈게. 좀만 기다려줘. 음.
근데 오빠 남자친구 왔다는데?
응? 아, 진짜?
아, 그래서 남자친구라 그랬네? 썸남, 썸남.
아, 그래?
데리러 온다는데?
어, 그래?
아, 근데 오빠가 안 그래도 오빠 보고 싶다고 했었어.
가, 어. 어.
소개시켜달라고.
아, 나한테 인사한대?
어, 올라오라 할까?
아니, 아니, 내려가서 봐. 뭘 올라와.
어, 왜 내려가? 올라오면 되는데 커피 한 잔 먹으면 되지.
아니, 어차피 가는 길이니까 그냥 내려가서 보면 되지. 뭘.
나 안 갈 거야.
뭘 굳이 올라가, 그냥 가면서 만나면 되지.
아니, 왜 그래?
여기 계단이잖아. 엘리베이터 하면은 편한데 계단이니까 불편하잖아. 아니, 예은아, 그냥 내려가 그냥.
올라오라 그래? 어, 올라오라 그래.
이미 올라오라 했어.
어.
아, 진짜 진짜
어.
어.
궁금하다고.
그래? 어디가?
어디 가요?
아, 가방, 가방.
그래서 오늘은 어디 가는데?
모르겠다. 오늘도 꽃 한 송이 사갖고 오지 않을까?
야, 뭐해?
아, 화장 떠서.
갑자기 화장을 왜 해?
나 원래 화장 잘 고쳐.
아, 화장을 왜 하냐고.
아, 그냥 고치는 거야.
어?
예은아! 예은아! 어?
오빠 왔어?
안녕하세요.
어.
맞습니다.
추웠지, 오느라.
어.
고생했어.
아니, 뭐 인사 좀 해.
김영진 씨.
예, 제가 김영진입니다. 예.
남이섬.
아, 이번 주에 예은이랑 같이, 네.
고슴도치.
고수도 저 키우는데.
야, 왜 그래? 어?
두 분 이렇게.
아, 예.
아, 어.
그죠?
<laughs> 방배동 사셨었다면서요?
저요? 아, 예.
네. 아.
왜요?
알고 계시네.
왜 웃어? 아, 왜 웃어?
아니, 진짜 잘하시더라고.
어, 너 왜 웃어, 근데 자꾸?
오. 왜, 아, 네.
아니, 아무튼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 영진 씨가 오늘 오니까 좀 이제 좀 오해가 좀 풀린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저기 얘가 되게 아련한 사랑이 있었거든요. 그 친구 이름이 김영진.
미친 새끼야!
야.
왜? 그래서 영진 씨 데리고 왔잖아.
너 기억하고 있었어?
다시 한번 사랑을 해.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앉아서 다시 한번 사랑하세요.
김영진입니다. 네. 고수도시 방배동 가시죠.
아, 잠시만 일어나 주시겠어요?
어, 왜?
상인아, 이리 와봐.
왜? 왜?
아, 재밌다, 그지?
야, 네 첫사랑, 아, 네 첫사랑 그 아련아련, 아!
아,
속았지, 속았지, 속았지. 너 김영진 생각.
야, 나 초상화 그려준 거랑 치즈케이크랑 방배동이랑
네, 네.
꽃말이야.
꽃말이랑.
내가 전화해서 물어봐.
야, 너 연락해? 야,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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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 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 in.